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3일 동안 저희들을 주님의 품에 안아주시고 오늘 이 수요 예배로 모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받은 은혜를 따라 살아가야 하지만 연약한 저희들은 너무나 쉽게 세상에 휩쓸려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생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았던 죄악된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통하여 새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옛사람의 습관을 온전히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신뢰하며 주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늘의 언어로 우리의 입술을 채우시고 천상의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우리의 행실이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닌 주님께 행하는 것이 되게 하시고 아무 비방하지 않으며 지켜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5월의 마지막 주간을 맞이하며 평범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에 감사드리고 새로 시작하는 달도 하나님의 손에 의지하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세월을 아끼는 지혜를 주시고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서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은 영혼의 갈증을 채우지 못함을 깨닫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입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이 우선이 되는 중심이 바로 선자가 되도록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더욱 성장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 그리스도의 참빛이 온 세상에 두루 비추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며 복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모든 영혼을 먹이시고 모든 시험을 감당하시는 주님, 시달리고 육신의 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어둠의 세력과 험난한 질병을 모두 물리쳐 주시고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임하게 하옵소서.
교우들의 직장과 사업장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단위의 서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하늘 문을 여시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귀에 진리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드리오며 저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